하엽 정리하고 계시네 우리 다마마님. 다마마님!
네!
요즘 봄이어서 분갈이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
혹시 봄에 하는 분갈이 뭐 순서 이런 게 있을까요?
네, 그럼 오늘 그 분갈이 순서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봄이 되면서 분갈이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냥 하셔도 되지만 기왕이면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어떨까요? 첫 번째, 하엽부터 정리를 해주세요. 하엽은 무조건 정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의 상태가 어떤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엽 정리는 이렇게 핀셋을 이용해도 되고요. 손으로 이용할 수 있으면 손으로도 이용해도 가능합니다.
이게 손으로 잘 되는 거는 물이 없어가지고 되는 거죠. 저번에 쇼츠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 아이를 물을 준 후에 하면 여기에 붙어갖고 하엽 정리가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리면서 힘듭니다. 네, 하엽 정리가 끝났습니다.
아, 얼굴이 확실히 하엽 정리가 끝나니까 얼굴이 사네요.
네, 그렇습니다. 별 문제 없습니다. 이 아이는.
그러면은 문제 있는 애들은 어떤 애들이 문제 있는 거예요?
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어제 하엽 정리가 끝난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정말 문제가 있는지 제가 맞는지, 제가 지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요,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이 아이는 참 말랑말랑합니다. 이 탄력이 없습니다. 그만큼 물이 없다는 거거든요. 정말 그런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뽑아서 확인을 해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깍지가 있어서 아이가 물을 제대로 먹고 활동을 못했습니다.
깍지가 어딨어요?
여기 깍지 안 보이시나요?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깍지 보이시나요? 화질이 안 되나요? <laughs> 아, 네네네네.
아, 이거 하얗게 점처럼 찍혀 있는 게, 아, 근데, 아, 깍지가 근데 엄청 많지는 않네요.
그 돌이 아니고 깍지입니다. 네, 깍지가 이제 막 시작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탄력이 없다는 거는 이제 이 뿌리에서 물 반응을 안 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 같은 경우 어떻게 처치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엽 정리를 해서 문제가 없는 아이들은 그냥 두시고요. 이렇게 문제가 있는 아이들은 별도로 빼놓습니다. 깍지가 그리 많지 않은 아이들은요, 약물을 타서 이렇게 담가줍니다. 저면을 해줍니다. 하엽을 정리하다 보면 이렇게 위에까지 깍지가 생긴 아이들은요, 다르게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분에서 이렇게 직접 뽑았습니다. 뽑은 아이를 이렇게 약물에다가 직접 넣어줍니다.
퐁당.
퐁당 넣어줍니다. 이 아이들은요, 최소 하루 이상을 이렇게 담가 놔야 됩니다. 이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약수물에서 꺼낸 아이들입니다.
그럼 이 아이들은 그늘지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얼마 정도 말려야 돼요?
네, 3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말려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모습이라고 당황하지 마세요. 이 아이들은 다 죽어 있습니다. 죽어서 그렇다고 그냥 놔두시지 말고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려둔 아이들은요, 분갈이 영상에서 보시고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희가 네이버 스토어에 이어 쿠팡에도 입점을 하였습니다. 건달토, 소생토, 네이버 스토어와 쿠팡 6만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다육용품 6만원 이상 무료 배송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건강한 아이들은요, 예방 차원에서 살균 살충을 해줍니다. 도와줘요, 다육맨!
예.
<laughs> 저희는 친환경 제품이라 이 마스크 하나 착용하고 하지만 혹시 농약을 사용하시는 분들은요, 안전을 위해서 장갑과 방제복 입으시고 고무장갑 끼시고 몸에 살갗에 요 약이 닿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네, 농약은 닿으면 안 되고요. 저희 제품도 친환경 제품이지만 그래도 장갑은 끼고 하시는 게 좋아요.
약은 흙이 완전히 마른 상태에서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약효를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주실 때 흙이 완전히 젖을 때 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네, 흙이 완전히 젖을 때까지 주셔야지 약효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약을 주신 후에 며칠 지나서 물을 충분히 주시거나 저면 관수를 하시거나 해서 아이들을 살을 찌워줘야 합니다.
통통하게요.
네, 이 아이처럼 물이 짱짱하게 많아야 합니다. 이 이유는 분갈이 후에 바로 물을 못 줘서 그렇죠.
아, 그 뿌리가 새로 나기 전까지 다육이는 이파리에 있는 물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파리에 물이 없으면 죽을 수도 있어서 그런 거죠?
그렇죠.
아, 여러분 분갈이 실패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잘 들어주세요, 제발. <laughs> 분갈이 전에 이렇게 저면관수에서 몸땡이가 땡땡할 정도로 물이 많아야지 분갈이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저처럼요.
<laughs> 저도요. <laughs>
<laughs> 이제 분갈이 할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그럼 지금 분갈이 시작해 볼까요? 제일 먼저 뭐 다 아시죠? 우리 이제 밑에다가 이탈리아 볼을 좀 깔아두겠습니다. 이탈리아 볼을 깔고요. 이렇게 아주 물을 충분히 머금고 있는 아이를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많아서 이거 작년에 저희가 전체 분갈이 할 때 분갈이 해놓은 아이거든요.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건강한 아이는요, 아주 흙속이 깨끗해요. 흙속이 깨끗해서 좀, 네, 뿌리가 막 이렇습니다.
뿌리 한번 보여주세요.
뿌리가 이렇습니다. 막 <laughs> 밑에까지 이렇게 막 돌아서 나는 뿌리라 이렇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그럼 뿌리 먼저 정리해줘야 되죠.
너무. 네, 뿌리 그러니까 아주 많이, 그러니까 새 뿌리를 작년에 받은 아이기 때문에 아주 많이 하진 않아도 됩니다. 그 대신에 이거를 그냥 심는다기보다는요, 또 우리 항상 하는 거 있죠. 분갈이 전에 하는 거, 이렇게 살균 살충을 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해주시는 것이 더 효과가 좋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그렇죠.
예방 차원에서 해주시는 거잖아요. 이 아이는 작년에 분갈이한 거고 뿌리가 건강해가지고 이렇게 뿌리 제거 안 하고 살려서 심잖아요.
네.
근데 이제 옛날에 뭐 더덕뿌리 뭐 이런 거 얘기하셨잖아요. 뭐 썩은 뿌리 같은 경우는 손으로 훑으면 싹 없어진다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뿌리가 안 좋을 때는 그렇게 툭툭 끊기는 잘못된 뿌리들은 싹 제거하고서 이제 분갈이 하겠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더 안 좋은 경우요. 더 안 좋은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럴 경우에는요, 여기 그 목대 바로 밑에까지 잘라주셔서 며칠 말리셨다가 여기서부터 새로운 뿌리를 받으시는 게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목대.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다가,
원래 이제 영상 찍는 데가 아니어가지고 손이 안 익숙하시니까 손이 왔다 갔다 하시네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디에 뭐 있는지 모르셔가지고.
네, 저쪽에 이제 일을 하다 말아서 제가 이제 제 편의에 의해서 여기서 좀 옮겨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저희는 이제 하우스 환경이기 때문에 소생토로 이렇게 분갈이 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쉽잖아요. 너무 어렵게 뭐 있어요. 그죠?
그쵸?
지금 요번에 저희가 알려드린 순서대로 하면 아마 그동안 내가 똥손이다 하셨던 분들도 다 금손이 되실 수 있는 그런 방법 되겠습니다.
오늘 했던 거 다 하시려면 한 일주일 정도 걸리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예,
분갈이 후다닥하게 아니라 좀 준비를 하셔갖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예 또 1년에 이렇게 한번 해주시는 거니까 준비 잘 하셔가지고 다육이 예쁜 모습 오래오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우, 우리 저기 조피디가 청출어람이네요.
<laughs>
<laughs> 아, 나이가 드니까 발음이 잘 안 돼요. 청춘어람 할 뻔했잖아요.
아유, 어머니 마음이 급하셔서 그래.
아유, 아니에요.
잘하고 싶으셔가지고.
아유, 그게 아니라요.
<laughs>
우리 아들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요새는 너무너무 잘 알아갖고요.
아, 요새 이렇게 또 팔불출이라고 또 이렇게 또 싫어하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들 좋아하세요.
아, 근데 요거 화분 이렇게 한번 좀 주물러 놓은 것 같은데 요거 창이죠?
네, 요거 노을입니다.
아메스테론가?
노을.
아, 노을?
네, 노을인데요.
노을은 창이 아니에요?
아까 모든 거 에케베리아 종류를 창도 에케베리아 속이에요. 그래서 뭐 이게 창이 아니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끝이 뾰족하고 그런 아이들하고는 조금 다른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죠.
아, 예. 네네네. 화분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나는요 지금 제 자랑이 아니라 화분하고요 잘 이렇게 매치를 잘한다고 제가 제 스스로 느끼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중간 마사로 마감도 해줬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여러분 분갈이 참 쉽죠?
네. <laughs> 조피디도 인정한 분갈이 방법 참 쉽죠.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 순서대로 시간적 여유를 갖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오늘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다 함께 분갈이 잘 하실 수 있습니다. 1번 하엽정리, 두 번째가 약주기, 세 번째 물주기, 그 다음에 분갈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분갈이 모두 모두 성공하세요. 지금까지 자칭 분갈이의 신 다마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